안녕하세요. 영상물등급위원회 학부모 교육 프로그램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강의에 들어가기에 앞서 다음의 사례를 살펴봅시다. 우리 아이가 보는 영상물과 관련해서 다음과 같은 경험이나 고민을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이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영화인데 등급을 살펴보니 아이의 연령과 맞지 않았던 경우가 있었나요? 우리 아이가 스마트폰으로 무슨 영상을 보는지 잘 모르겠고 걱정이 된 적이 있나요? 전체 관람가 등급의 영화지만 아이 혼자서 보기엔 걱정이 될 만한 영화를 본 적이 있나요? 유튜브 영상을 많이 보는데 등급 표시나 관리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는 것 같아 불안한 마음이 든 적이 있나요? 원격 교육으로 미디어를 접하는 시간이 늘어났는데 영상물 교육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을 해본 적이 있나요? 이러한 경험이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이를 보호하는 영상물 바로 보기. 생활 속에서 잘 실천하고 있는지 본인과 자녀의 영상물 이용 습관을 떠올리며 체크해 봅시다. 1번. 자녀의 미디어 이용에 관심을 갖고 소통하고 있나요? 2번. 자녀가 관심을 가지고 좋아하는 영상물에 대해 알고 있나요? 3번. 이용한 영상물의 등급 및 관련 정보를 함께 찾아보았나요? 4번. 자녀와 함께 영상물을 감상하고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있나요? 5번. 평소 이용하는 영상물은 자녀의 수준, 특성에 적합한가요? 6번. 합법적 경로를 통해 영상물을 이용하고 있나요? 7번. 자녀의 영상물 시청을 강제하거나 이용을 억제하고 있지는 않나요? 자, 그럼 오늘 어떤 내용을 학습하게 될지 순서를 살펴볼까요? 첫째, 부모와 함께하는 영상물 바로 보기가 왜 필요한지. 둘째, 영상물 등급 분류가 어떤 기준으로 나뉘어지게 되는지. 셋째, 디지털 미디어 시대에 현명한 부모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학부모와 함께하는 영상물 바로보기의 필요성을 알고 영상물 등급 분류 제도에 대해 이해한 후 디지털 미디어 시대에 현명한 부모가 되는 방법에 대해 스스로 고민하고 적용할 수 있도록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모와 함께하는 영상물 바로보기. 왜 필요할까요? 우선 반두라 교수의 보보인형 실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알버트 반두라 교수는 3세에서 6세 어린이에게 인형을 공격하는 영상을 보여주고 아이들이 동영상을 모방하는지 관찰했는데요. 영상을 본 어린이들은 공격하는 동영상을 모방하여 똑같이 인형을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반두라 교수의 보보 인형 실험은 어린이가 영상물의 폭력을 모방한다는 증거로 인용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최종 실험 결과 인형을 때리고 아무 보상도 못 받는 영상을 함께 본 어린이, 실험실에 인형이 없는 어린이, 부모의 양육 태도가 긍정적인 어린이들은 폭력적인 성향을 보이지 않는 양상을 나타냈는데요. 이를 통해 아이들은 미디어를 단순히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맥락 속에서 미디어 속 상황을 파악하며 사회화 과정을 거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린이의 영상물 시청과 관련하여 부모의 관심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영유아의 미디어 이해력은 인지 발달 및 사회성 발달과 관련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만 6세 전의 어린이는 영상물 속 상황을 실제 상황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높으며 미디어 속 내용들, 영상의 의미에 대해 연령대마다 이해하는 정도가 다르답니다. 올바른 영상 보기는 미디어 속 내용과 상황에 대해 아이들과 충분히 이야기를 나누고 다양한 상황에 대해 의견을 나누어 보는 데에서 출발합니다. 학부모는 아이들이 스스로 나이에 맞는 영상물을 시청할 수 있도록 도우며 영상물에 대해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그만큼 아이들의 나이에 맞는 영상물을 보는 것이 중요한데요. 영상물에 있어 중요한 가치 중 하나인 등급에 대해 살펴볼까요? 그럼 지금부터 영상물 등급 분류가 무엇인지 또 어떤 과정으로 진행되는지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영상물 등급은 무엇을 위해 필요할까요? 영상물 등급은 어린이와 청소년을 유해한 미디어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영상물 등급 분류는 청소년 보호와 건전한 영상문화 조성에 이바지하면서도 영상물 창작의 자율성을 존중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영상물의 공공성과 윤리성을 확보하고 유해한 매체로부터의 청소년을 보호하는 것, 영상물의 연령별 수준을 제공하는 것, 영화 관람 선택을 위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영상물 등급 분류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등급 분류 제도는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여러 나라에서 국가별 기준을 바탕으로 등급 분류 제도를 구비하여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영국, 네덜란드, 미국 등 다양한 국가에서도 등급 분류 기구를 설치하여 영상물로부터 어린이 청소년을 보호하기 위한 목적으로 학부모에게 영상물 관련 등급 정보 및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상물등급위원회는 영화, 광고 선전물, 예고편 광고 영화, 비디오물 등의 등급을 결정하며 이러한 영상물에 대한 사회의 다양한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 영화, 청소년, 언론, 법률, 교육, 문화 등 각 분야의 전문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전문가들을 등급분류위원이라고 부릅니다. 우선 영상물의 등급은 총 4가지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전체 관람가, 12세 이상 관람가, 15세 이상 관람가, 청소년 관람 불가로 초록색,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각각 다른 색깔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단 여기에서의 나이는 만 나이 기준입니다. 이렇게 만 나이로 관람가가 나뉘지만 12세 이상 관람가, 15세 이상 관람가 영화까지는 부모님이 동반한다면 아직 해당 나이가 되지 않은 청소년도 함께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청소년 관람 불가는 부모님이 동반한다 하더라도 볼 수 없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오늘 강의에서 영상물이라는 단어를 계속 사용할 텐데 영상물이라는 것은 영화뿐 아니라 영화 예고편, 그리고 넷플릭스나 왓챠 같은 OTT 영상물이나 IPTV 등을 포함하는 것이고요. 오늘은 이 중에서도 주로 영화를 예시로 들어 얘기한다는 점을 생각하고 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러한 등급은 어떤 기준을 가지고 나뉘게 될까요? 평소에 생각하기에 영상물에서 어떤 장면들이 기준이 된다고 생각했나요? 선정적인 장면이 나와서 아이들과 함께 보기에 민망했던 장면? 지나치게 폭력적이라서 아이들에게 유해한 영향을 끼칠까봐 걱정했던 장면? 네, 모두 해당됩니다. 이러하듯 영상물 등급을 분류하는 기준은 총 7가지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7가지 기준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 기준은 주제입니다. 주제는 말 그대로 영화 속 이야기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가, 그 내용이 몇 살 정도면 이해할 수 있는가를 말하는 건데요. 이해하기에 너무 어려운 주제를 담고 있다거나 청소년의 가치관을 혼란스럽게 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면 어린아이들은 보기에 적절하지 않겠죠? 이렇듯 영화 속 내용, 그 주제가 무엇인지가 등급을 나누는 첫 번째 기준입니다. 두 번째는 선정성이에요. 선정성이라는 것은 영화에 성적으로 자극적인 장면들이 있는지를 말하는 건데요. 이런 장면들이 영상물에 얼마나 자주 나오는지 또 얼마나 자세하게 표현되는지에 따라 등급이 달라지게 됩니다. 세 번째는 폭력성이에요. 영화 속에서 서로 때리거나 죽이는 위협적인 요소가 나오는지를 말하는 건데요. 폭력적인 장면 또한 얼마나 자세하게 표현되는지 또 그런 장면의 빈도수에 따라 등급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면 폭력적인 장면을 지나치게 구체적으로 표현한 장면이라든지 폭력적인 느낌을 주는 소리가 계속해서 나오는 장면이라면 어린아이들에게는 적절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대사입니다. 영화 속에서 거칠고 거북한 욕이나 대화가 얼마나 자주 등장하느냐에 따라 등급이 달라지기도 하는데요. 욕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언어에 비해 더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어린이나 청소년들이 의미도 잘 모르는 욕설을 막 따라 쓰는 경우가 많아요. 이처럼 지나친 욕설 같은 언어 사용으로 청소년의 언어 생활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되는 경우를 뜻합니다. 다섯 번째, 공포입니다. 공포는 영화 속 장면이 얼마나 심리적인 긴장감을 유발하는가에 따라 등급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공포 영화를 잘 보는 아이들도 있겠지만 보고 나서 계속해서 무서운 장면이 머릿속에 떠오르는 아이들도 있을 거예요. 이처럼 공포의 기준도 나이에 따라서 또는 각자 경험 등에 따라 다르게 느껴질 수 있어요. 여섯 번째는 약물입니다. 여기서 약물이란 마약만 포함되는 것이 아니라 술이나 담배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영상물 속 흡연 장면이 청소년의 모방 흡연 위험을 최대 7배 가까이 높인다는 분석도 있는데요. 이러하듯 약물 또한 등급을 나누는 중요한 기준 중 하나랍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모방 위험입니다. 모방 위험이라는 것은 잘못된 행동인데도 따라하고 싶게끔 구체적으로 표현된 장면이 포함되어 있는지를 말하는 건데요. 영상물 속 주인공이 하늘을 나는 것을 보고 아이들이 흉내를 내다가 다치는 경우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이런 것 또한 흔히 볼 수 있는 모방 위험이라고 할 수 있고 또 학교 폭력이나 따돌림 같은 경우에도 모방 위험으로 볼 수 있어요. 이러한 7가지 기준에 더불어 영상물 등급 분류는 청소년 연령별 발달 수준, 윤리성, 공공성, 인류 보편적 가치, 사회적 통념과 시대적 흐름, 성, 인종, 국가 및 문화적 다양성 등 청소년 보호와 건전한 영상문화 조성에 기여하면서도 영상물 창작의 자율성을 존중할 수 있는 방향을 고려하여 결정됩니다. 그럼 이제 등급 분류 결정 과정을 살펴볼까요? 등급 분류는 우선 신청사에서 접수를 하게 되면 해당 부서에서 담당 직원이 서류 검토를 한 후 등급분류위원이 등급분류를 진행하게 됩니다. 최종 등급이 결정되면 해당 부서에서 각 신청사에게 결과 통보를 하게 되는데요. 이후 영화나 비디오가 유통되고 나면 사후 관리를 통해 계속하여 피드백을 하게 됩니다. 이처럼 영상물 등급 분류는 많은 전문가들이 오랜 기간 고민하고 토론한 결과입니다. 그럼 영상물 등급은 어떻게 어디서 확인할 수 있을까요? 영상물 등급은 영상물등급위원회 홈페이지와 영화 포스터, 포털 사이트 영화정보와 영화 예고편, 영화 예매 사이트, 영화 티켓, 영화 상영관 티켓 박스, 영화 티켓 자동 발매기 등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항상 그냥 지나쳤던 것들인데 이렇게 다시 보니 영상물 등급이 눈에 들어오시나요? 이처럼 영상물 등급은 쉽게 확인할 수 있답니다. OTT 서비스에서도 영상물 등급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플랫폼에 따라 자녀들의 시청을 제한하거나 조절할 수 있는 서비스를 마련하고 있기도 합니다. 디지털 미디어 시대에서 현명한 부모가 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최근 어린이 청소년의 뉴스 소비, 문화예술 향유와 체험의 상당 부분은 스크린을 통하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유튜브 같은 1인 미디어나 SNS 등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거나 미디어를 비판적으로 소비하는 일은 이제 일상적인 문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하듯 오늘날의 미디어 환경에서는 어린이 청소년은 영상물을 소비하는 것뿐만 아니라 영상물을 생산하고 공유하는 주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미디어 literacy 교육이 더욱 중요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디어 literacy란 정확히 어떤 것을 뜻할까요? 미디어 literacy란 다양한 미디어에 접근하고 미디어가 제공하는 정보와 콘텐츠를 비판적으로 해석하고 의문을 가지며 자신의 생각을 미디어를 통해 표현 공유하여 사회에 참여하는 역량을 말합니다. 이러한 미디어 literacy 교육의 접근 방법에는 미디어로부터 차단하고 통제하지 않기, 자녀의 미디어 생활에 귀 기울이고 소통하기, 미디어 생활 함께하기, 디지털 시민교육으로 유해한 미디어에 대처하기, 부모 스스로 미디어 literacy 역량 갖추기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디지털 미디어 시대에서 학부모의 역할을 되짚어봅시다. 파리 소재대학 정보커뮤니케이션학과 소피 제일 교수는 아동과 청소년에게 부모의 역할은 상당히 중요하며 폭력적인 게임이나 동영상을 접했을 때 부모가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사춘기 이후까지도 막대한 영향을 미치므로 부모들은 이에 대한 명확한 정보를 가지고 대화를 통해 도와줄 수 있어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미디어 교육에서 저명한 학자인 데이비드 버킹엄은 어린이들이 현재와 미래에 맞닥뜨리게 될 온갖 도전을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 어린이와 미디어의 관계에 대해 보다 현실적이고 종합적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또한 교육대학교 정현성 교수는 아이들의 미디어 이해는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발달의 과정에서 부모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아이들의 일상에 쉽게 노출되어 있는 유해한 미디어로부터 우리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한 방법을 살펴볼까요?
전기통신사업법에 따라 2015년부터 이동통신사업자들은 청소년이 사용하는 이동통신 단말기에 청소년 유해 매체물을 차단하는 수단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현황들을 파악하여 유해 매체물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키즈에 대해서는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어린이만을 위한 맞춤 앱을 통해 아이들이 더 쉽고 재미있게 스스로 탐색할 수 있고, 보호자는 어린이가 새롭고 흥미로운 관심 분야를 발견할 수 있도록 손쉽게 안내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유해 정보 필터링 지원 시스템과 소프트웨어를 지원하는 청소년 정보 이용 안전망 그린아이넷을 통하여 보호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처럼 무분별하게 노출되어 있는 유해한 영상물에 대하여 아직 판단력과 분별력이 생성되지 않은 아이들을 위해 부모가 앞장서서 보호해야 합니다. 앞서 살펴본 내용을 바탕으로 다음의 사례를 살펴보고 생각해 봅시다. 아이가 친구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애니메이션이라며 매일 그 영상을 시청하는데 밤마다 악몽을 꾼다고 해요. 이 영상물을 아이가 보게 두어도 될까요? 전체 관람가 애니메이션이긴 한데 유해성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아이들이 재밌어하기도 하고 가족에 대한 다양한 관점이 담긴 좋은 작품을 관람 중입니다. 그런데 흡연 장면이 종종 등장합니다. 아이들이 봐도 괜찮을까요? 흡연이나 음주 장면이 나오면 어떻게 설명해 주는 게 좋을까요? 어린이와 청소년의 삶은 디지털 미디어와 훨씬 더 깊고 다양한 방식으로 얽혀 있으며 디지털 미디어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동시에 우리 어른들 또한 디지털 시민이며 디지털 미디어 환경의 일부입니다. 이처럼 어린이와 청소년의 디지털 문화에 대한 관심이 중요합니다. 오늘 강의 어떠셨나요? 영상물 등급의 기준은 어떻게 나뉘어지는지, 또 등급 분류는 어떤 방식으로 매겨지는지 잘 이해가 되셨나요? 오늘 강의 내용을 되짚어보면서 청소년 디지털 문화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갖는 시간이 많아지길 바랍니다. 영상물 등급에 대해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인터넷 창에 영상물등급위원회 혹은 영등위를 검색해서 홈페이지에 가면 더 많은 정보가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상물등급위원회 학부모 교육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